안녕하세요, 모키보입니다. 오늘은 iPad Pro 십일 인치의 타이핑 커버 타입의 Mokibo fusion 키보드의 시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특별히 멀티 오에스의 멀티 페어링 기능을 중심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아이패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. 마우스를 움직이거나 파일을 드래그할 수 있습니다. 이 점 삼 점 제스처를 지원해서 스크롤이나 프로그램 보기, 홈 스크린으로 가기 등을 지원합니다. 퓨전 키보드의 제스처는 단축키를 전송하는 방식으로 동작합니다. 그래서 애플의 매직 키보드와는 조금 다르게 동작을 하는데요. 삼 점 탭을 하면 아래 독이 올라오는 등 매직 키보드에 없는 제스처도 지원을 합니다. 각 오에스별 제스처도 다음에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노트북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네, 벌써 이동이 되었네요. 현재 맥북에 연결되어 있습니다. 스크롤하고 문단을 선택하고 이 점 탭으로 우클릭으로 동작을 합니다. 삼 점 탭으로 서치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. 삼 점 좌우 스크롤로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는데 이것도 매직 키보드에는 없는 기능이죠. 삼 점을 위로 쓸어 올려 미션 컨트롤로 이동하거나 삼 점을 아래로 쓸어내려서 응용 윈도우로, 응용 프로그램 윈도우로 이동할 수 있어요. 화면을 이동하고 또 어느 정도 그림도 그릴 수 있습니다. 매직 키보드만큼은 못하지만 마우스보다는 잘 그려지는 것 같아요. 이제 안드로이드 폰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네, 벌써 이동이 되었네요. 여기서도 마우스 기능과 기본적인 멀티 제스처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마우스가 있기 때문에 폰에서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작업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. 급할 때 아주 요긴하게 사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 책상 위에는 별도의 키보드와 마우스가 없습니다. 이 상태로 회사에서 일을 하고 퇴근할 때는 아이패드만 가지고 갑니다. 노트북을 끄고 퇴근을 하겠습니다. 아, 핸드폰을 두고 갈 뻔했습니다. 이제 퓨전 키보드 하나면 족합니다.